아, 사주테라피 어플, 어플리케이션에서요, 어, 본인의 생년월일을 입력하면 이렇게 여덟 글자가 나오는데요. 이 중에서 여기 위치에 이 두 글자가 일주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누구에게는 최고해 또는 평범한 한 해 또는 힘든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쁜 운이라도 미리 알고 대처한다면 피해를 최소화하고 좋은 운은 더 극대화시킬 수 있겠죠. 저희 사주 테라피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일주에서 위의 글자가 무토로 되어 있는 분들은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어, 무진, 무인, 무자, 무술, 그 다음에 무신, 무오, 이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이분들의 공통적인 운세를 살펴보고 또 여섯 가지 일주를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는요, 경자년은요, 근면성실한 활동으로 정당한 대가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면 그 대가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리고 금전운이 좋으며 돈을 모을 수 있다. 올해는 사실 이 재물운이 좋은 해입니다. 무일주들이. 그리고 또 새로운 아이디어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 왜 그러면 올해는 새로운 아이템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그 아이템이 들어와서 돈이 되는 해이기 때문에 어, 하고자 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취업이나 시험, 진급 이런 운에도 좋은 해입니다. 건강과 컨디션도 좋은 해죠. 어, 어디가 아팠던 분들은 올해는 건강이 회복되고, 어, 좋은 해죠. 다만 올해는 식욕이 좋기 때문에 과식은 조심해야 되는 해입니다. 자, 운이 좋은 달은요, 어, 사월, 사월, 그 다음에 유월, 팔월, 십일월 이런 달이 이제 운이 좋은 달이고요. 그래도 운이 좋아도 또 조심해야 되는 달이 있습니다. 어, 오월 달, 오월 달, 그 다음에 구월, 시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도 조심해야 되는 달이거든요. 이천이십일 년도 절기상으로는, 어, 경자년에 포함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무술일주의 경자년 운세를 살펴보기 전에 이천십구 년 기해년의 운세가 어땠느냐 간단히 보겠습니다. 아, 이천십구 년에는요, 이월하고요, 양력으로 이월, 오월, 칠월 이런 달이 힘들었던 달입니다. 특히 칠월 달 같은 경우는요, 어, 건강 문제, 구설 문제, 금전 지출, 종합적으로 좀 힘들었던 달이 아니냐. 이런 달에 문제가 없었다면 참 다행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네. 자, 물론 이 칠월이 지나고서부터는 전반적으로 흐름은 좋아집니다. 그래서 올해 경자년으로 오면서 어, 최근 들어서 가장 좋은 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재물운을 먼저 보면은요, 올해는 재물운이 좋으며 일한 대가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재물운이 좋은 달은요, 사월, 유월, 팔월, 십일월 이렇게, 어, 전반적으로 흐름이 재물운이 좋게 되어 있습니다.
아, 반면에 이제 돈이 또 나갈 수 있는 달이 있는데요. 어, 칠월, 그 다음에 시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런 달이 금전운이 나쁜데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일 년 일월도 올해로 들어갑니다. 아, 근데 이 중에서 특히 조심해야 될 달들은요, 이 칠월 달 같은 달은, 어, 꼭 필요한데 돈이 나가는 건 괜찮은데 잘못하면, 어, 돈을 잊어먹는다든가, 어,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유난히 신경을 쓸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애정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남성의 경우는요, 올해가 이 이성운이 참 좋아요. 그래서 좋은 여성을 만날 수 있는 해입니다. 그리고 또, 어, 기존에 사귀던 분들이 있다면 올해 같은 해 결혼하기가 좋은 해죠. 특별히, 특별히 애정운이 좋은 달을 한번 보면은요, 유월, 그 다음에 십일월, 십이월 이런 달이 좋습니다. 유월 달 아주 좋은 여성이 이렇게 딱 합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달이죠. 물론 이런 달에 결혼하면 또 좋습니다. 어, 반면에 이제 이 이성운이 또 조금 힘들어지는 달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어, 오월 달, 그 다음에 칠월 달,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 이런 달은 이제, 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 특히 그 칠월하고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런 달에는, 음, 그 여자친구가 싸운다든가, 어, 이렇게 내친다든가 이런 일이 생겨서 갈등이 생기기 때문에, 예, 그 특별히 신경을 쓸 필요가 있어요. 자, 여성의 경우 한번 봅시다. 어, 여성의 경우는 결혼하기는 좋은 해입니다. 물론 그런데 이거는 기존에 쭉 사귀던 사람이 있다면은 그 남자가 결혼하자 그러면 결혼할 수 있는 해고요. 아, 미혼의 경우는 사실 올해는 이 공부나 돈 버는 일, 경제활동 이런 데 관심이 더 많은 해입니다. 그렇지만 남자를 만날 수 있는 달이 있긴 있죠. 어, 이월하고요, 팔월 이런 달이 이, 그 특히 이월 달 이런 달은 어, 친구나 이 동료의 소개로 이 남성을 만날 수 있는 달이에요. 그러니까 올해가 아무리 뭐 경제활동에 관심을 갖는다고 해도 음, 그런 기회가 있으면 만남의 에, 시간을 만들 필요는 있어요. 어, 반면에 이 이성과의 관계가 나빠지는 달이 있습니다. 이 오월, 그 다음에 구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런 달은 이제 좀 안 좋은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은 여성이나 남성이나 다 관계가 안 좋은 달입니다. 이런 달은. 근데 이제 특히 이 조심해야 될 달은 오월 달 같은 달이 이 이성과의 관계가 아주 극도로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달에는 다분히 신경을 쓸 필요가 있죠.
자, 올해 건강운은요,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은 해고요. 어, 건강이 안 좋았던 분들은 더 건강이 좋아지는 해입니다. 어, 다만 과식 이런 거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건강을 조심해야 되는 달은요, 어, 오월하고요, 구월하고 시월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은요, 이게 애정운도 안 좋고 건강운도 안 좋고 조심해야 될 달이 이렇게 겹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그래서 안 좋은 달은 여러 가지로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음. 어, 올해 조심해야 되는 달을 보면은요, 어, 어, 건강운 다시 한번 체크해 보면은요, 오월 달 같은 경우는 어, 과로, 그 다음에 심리적인 스트레스 이런 걸 조심해야 되고요. 어, 구월 달 같은 경우는 어, 혹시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이런 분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어, 연세가 드신 분들이 이런 달은 더 조심해야 되겠죠. 시월 달은 심리적인 어떤 스트레스로 인해서 생기는 소화불량이라든가 이런 건강에 조심해야 됩니다. 어, 조심해야 되는 달은 아까 얘기했던 오월 달 단골로 계속 나오네요. 그 다음에 칠월 달, 그 다음에 시월 달 이천이십일 년 일월인데요. 조심해야 되는 일월은 어, 오월은 건강관리 문제고요. 칠월은 금전 문제, 이성 문제, 시월 달은 어, 스트레스에 관련된 문제, 또 이천이십일 년 일월은 어, 금전 손실, 어디가 다치거나 아프거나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자, 무신일주의 경자년 운세를 살펴볼까요? 그 전에 이천십구 년 기해년의 운세가 어땠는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어, 이 이천십구 년에는요, 이월, 오월, 그 다음에 칠월 이런 달이 좀 컨디션이 힘들었고 어려운 일이 생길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런 달에 그냥 잘 나오면 작년에는 참, 음, 편하게 갈 수 있는 해라고 볼 수 있죠. 자, 올해는요, 작년에 비해서, 어, 기운이 훨씬 좋습니다. 어, 재물운을 보면은요, 노력한 대가를 받을 수 있으면서 재물운이 좋은 해. 올해는, 어, 새로운 일을 하면서 돈을 좀 벌어야 되는 해입니다. 재물운이 좋은 달이요, 사월, 유월, 팔월, 그 다음에 십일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올해는 일 년 전반적으로 이 돈이 잘 들어오는 해입니다. 반면에 돈이 또 나가는 달이 있기 때문에 그런 달은 조심해야 되는데요. 칠월, 그 다음에 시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런 달이 돈이 나가는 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도 절기상으로 따지면은 경자년에 포함됩니다. 근데 이 중에서도 금전 문제를 특별히 조심해야 되는 달은요, 칠월 달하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입니다. 어, 특히 칠월 달에는 금전의 손실이라든가 이런 거는, 음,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돈을 꿔준다든가 이러면은, 음, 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 애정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남성의 경우는요, 올해는, 음, 이 돈도 많이 벌 수 있지만 좋은 여자를 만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사귀던 남, 여성이 있는 분들은 올해 결혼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결혼하기도 좋은 해입니다. 예. 자, 애정운이 좋은 달입니다. 유월 달, 그 다음에 십일월, 십이월 이런 달에는, 어, 미혼 남성은 만남의 기회를 가져서 어, 여자친구를 만들 수 있는 좋은 달입니다. 자, 반면에 이월하고요, 이월, 그 다음에 오월, 그 다음에 칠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런 달에는 이성운이 좀 안 좋은 달인데요. 다른 무일주에 비해서 이월 달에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게 있는데요. 이 달은 뭐냐면 이 무인 일, 무인월이 되면 호랑이 달이죠. 근데 무신일주는 인신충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 애정관계에서 문제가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월 달도, 어, 그 애정 문제가, 어, 신경을 써야 되는 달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성의 경우는요. 여성의 경우는 올해는 결혼하기 좋은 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왜 결혼하기 좋은 해냐면 이 올해는 자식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근데 여성의 경우는, 어, 결혼하는 해는 남자가 들어오거나 자식이 들어올 때 결혼하는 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올해는 이 자식이 들어오는 해이기 때문에 결혼하기 좋은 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실제적으로는 공부나 경제활동 이런 데에 관심이 더 많은 해입니다. 애정운이 좋은 달은 삼월하고 팔월입니다. 이런 달에는 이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달이고요. 어, 조심해야 되는 달은 아까 남자와 마찬가지로 이월, 그 다음에 오월, 구월 이런 달은 조심해야 되는데요. 어, 특히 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달은 오월 달 이런 달인데, 이런 달에는 처음에는 좋아졌다가 나중에 이 파탄이 난 그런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달에는 이제 신중하게 그 애정 관계를 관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건강운은 올해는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좋은 해고요. 어, 건강이 회복되는 해입니다. 다만 지나친 과식 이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아, 그래도 건강을 조심해야 되는 달은요, 오월, 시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은 다치거나 부상당하는 일 조심해야 되고요. 시월 달은 정신적인 스트레스 이런 문제가 있고, 어, 오월 달은 과로 또는, 어, 심리적인 불안감 이런 걸로 생기는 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자, 무신일주에 올해 조심해야 되는 달은요, 건강운하고 좀 일치가 됩니다만은 이월과, 어, 오월 그리고 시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입니다. 어, 오월, 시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은 건강운과 관련이 있다면 이월 달이 추가된 이유는요, 이 신, 인이라는 글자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무신일주는요, 인이 들어오게 되면 이 인과 신은 인신충이 되기 때문에 이런 달에는 교통사고나 안전사고를 반드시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음주운전은 더욱더 안 되겠죠. 자, 무일주의 경자년 운세를 살펴보기 전에요. 어, 작년에 운이 어땠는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작년에는 이월 달, 그 다음에 오월 달, 칠월 달 이런 달이 좀 힘들었던 달인데요. 어, 특히 그 칠월 달 같은 달은, 어, 과로 또는 구설, 금전 손실 이런 종합적으로 힘든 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이런 달을 잘 견뎌야 이천십구 년이 편안한 달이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고요. 그게 올해로 넘어와서 올해는 아주 좋은 해라고 볼 수 있어요. 올해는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고 또 재물운이 좋은 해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열심히 일을 하면은 그에 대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해입니다. 재물운이 좋은 달은요, 유월, 팔월, 십일월 이런 달이 재물운이 좋습니다. 반면에 어, 금전 지출이 있고 어, 손실이 날 수 있는 달은 칠월, 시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런 달입니다. 이 중에서 특히 칠월 달 같은 경우는요, 중요한 이 소, 귀중품 이런 게 분실이 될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자, 애정운을 볼까요? 애정운은, 음, 남자의 경우는 올해는 마음에 드는 여성을 만나고 미혼 남성의 경우는, 그 다음에 기존에 사귀던 여성이 있는 분, 남자, 남성들은, 어, 올해는 결혼하기 좋은 해입니다. 음, 결혼할 수 있는 여건이 되면 결혼할 수 있다고 얘기하죠. 어, 애정운이 좋은 달입니다. 유월 달, 십일월, 십이월 이런 달에는 결혼하기도 좋은 달이고요. 어, 미혼 남성의 경우는, 어, 새로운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는, 어, 운이 좋은 달입니다. 근데 이런 달에는, 어, 소개팅이라든가 만남의 기회를 갖는 게 좋다고 할 수 있죠. 어, 반면에 이제 또 그 기존의 이 이성 관계가 이제 흔들리는 달이 있는데요. 그런 달은 칠월 달, 칠월 달, 그 다음에 오월 달, 오월 달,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렇게 석 달입니다. 이 중에서 특히 이 오월 달 같은 경우는 본인의 어떤 컨디션이 나빠서 상대방을 소홀히 하는 달이라면 칠월이나 이천이십일 년 일월 같은 경우는, 어, 이성에 대해서 좀 배타적이라든가 또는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달에는, 음, 위기의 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신경을 쓰도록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성의 경우입니다. 여성의 경우는 올해는 어, 사실 학업이나 경제활동 이런 데에 관심이 더 많아요. 돈 버는 일. 그런데 기존의 남성과 어, 이 그 애정관계를 유지해 놓은 분이 남성이 올해 결혼하자 하면 결혼하기가 아주 좋은 해입니다. 그러니까 이성 문제가 나쁜 해는 아니라는 얘기죠. 특히 애정운이 좋은 달은요, 이월하고 삼월, 그 다음에 팔월입니다. 그러니까 연초가 되면 좋은 남자가 들어올 수가 있는데, 이런 달은 대체로 친구나 동생, 뭐 후배 이런 사람의 소개로 어, 만날 수가 있어요. 네. 자, 애정운이 조심해야 되는 달입니다. 오월하고 구월 이런 달은 음, 애정운이 좀 금이 갈 수 있는 달인데, 이런 달에 금이 가는 이유는 어, 이런 달은 이상하게 남자가 좀 보기가 싫어져요. 그래서 싫은 소리를 하게 되면 어, 남자 입장에서도 이제 부담을 느껴서 애정관계가 좀 금이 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달에는 어, 말을 좀 삼가하고 조심할 필요가 있죠. 네. 자, 건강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좋고 건강에는 문제가 없어요. 다만 과식으로 인해서 인한 그런 소화불량 이런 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어, 아무리 올해 운이 좋다고 해도요, 어, 월별 운으로 볼 때는 조심해야 되는 달이 있습니다. 오월하고요, 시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런 달이 안 좋은데, 어, 다분히 이런 오월, 시월 이런 달은요, 심리적인 게 많아요. 스트레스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음, 건강에 대한 문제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일월은 이런 해는 뭐 다치거나 부상을 입거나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어, 조심해야 되는 달이요. 올해는, 어, 아까 얘기했던 건강 준비 조심해야 될 오월, 그 다음에 구월, 그 다음에 십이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런 달이 이 문제가 됩니다. 이 구월이 조심해야 되는 달은요, 이렇게 이런 달에는, 어, 상관운이 들어와 가지고요, 이런 달에는, 어, 특히 뭐 혈압이 높다든가 이런 분들은 의외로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달은 건강관리에는 신경을 쓰고 조심해야 되는 달로 보는 겁니다. 네.